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있었는데 언론사 안전단수 어, 지시를 이행하려고 했다 하면서 징역 칠 년을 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십이삼 계엄은 내란이라고 어, 지난번 그 한덕수 전 총리 때 계엄을 내란이라고 어, 판단한 것과 같이 계엄을 내란이라고 했습니다. 법원은 어, 이상민 전 장관이 윤석열 전 대통령 지시를 이행해서 정권의 비판적인 언론사들의 물리적 강제력을 행사하고 내란 행위로 달성한 상태를 공고히 하려고 했다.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이 부 재판장 류경진. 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를 받는 이상민 전 장관 선고 공판에서 피고인을 비롯한 윤석열, 김용현 등의 행위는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와 기능을 마비시키려 하는 것이므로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하다 라면서 그렇게 선고를 했습니다. 어, 법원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 재판에 이어 두 번째로 십이삼 계엄이 형법상 내란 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국회와 야당 당사, 언론사 등을 물리적으로 봉쇄해 마비시키거나 독립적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영장 없이 압수수색하려 했다. 민주주의 기본 질서의 효력을 상실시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 설 연휴 끝난 다음에 이제 이월 십구일 어, 오후 세 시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우두머리 일 심 선고가 있을 예정인데요. 이제 그 선고를 미리 예견케 하는 이런 판단들인지 아니면 그때 지귀연 재판부는 어, 전혀 다른 판단을 내릴 수 있을지 초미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어, 지금 어, 이상민 전 행안장관에 대한 그 이 재판부의 그 선고 내용을 보면은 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하라는 것이 계엄이야. 계엄이 뭐 친절하고 아주 부드럽고 어, 매우 평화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계엄이 아니야. 계엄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헌법에 쓰여 있기를 병력으로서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 병력으로서라는 말은 뭐냐? 군과 경찰을 동원해서 계엄을 선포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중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어, 우리 헌법과 계엄법, 계엄에 관한 법이 있습니다. 계엄법에 보면 특별조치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별조치권. 계엄사령관은 특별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조치라는 건 뭐냐? 압수, 수색, 체포, 구금, 언론, 출판, 결사 등등에 대해서 특별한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법적 근거는 지금 재판부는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다 이월 십구일 윤석열 전 대통령 일 심 선고를 위한 빌드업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어제 점심 먹기로 했던 이재명, 정청래, 장동혁. 그런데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한 시간 전에 불참을 통보를 했습니다. 어, 여당, 어, 즉 이제 이 더불어민주당의 사법개혁 법안 일방 처리를 이유로 불참을 통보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점심을 먹자고 해놓고 그날 저녁에 대법관 증언법 그리고 사심제로 불리는 재판소원법을 일방적으로 처리한 것에 대한 항의 차원에서 이제 그 점심 자리에 가지 않은 겁니다. 장동혁 대표 기자 간담회를 가졌는데요. 어제 민주당은 법사위에서 재판 소원을 허용하는 법률과 대법관 증언 법률을 일방 통과시켰다. 한 손으로 등 뒤에 칼을 숨기고 한 손으로는 악수를 청하는 것에 응할 수 없다. 그리고 이제 정청래 대표를 향해서 뭐라고 했느냐. 오찬 회동이 잡힌 다음에 이런 악법을 통과시키는 것도 이 대통령을 의도적으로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것인지 묻겠다. 정청래 대표는 진정 이 대통령의 X맨이냐. 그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회 본회의 보이콧 선언했습니다.
어제 국회에 정보위원회 비공개 전체 회의가 있었는데요. 국정원이 북한의 김주애가 후계자 내정 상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주애는 지난 공군절 행사, 금수산 태양궁전 참배 등에서 존재감이 부각되어 온 가운데 일부 시책에 의견을 내는 정황도 포착됐다. 김주애가 벌써 어, 북한의 여러 정책에 의견을 내는 그런 정황이 포착됐다는 겁니다. 제반 사항을 고려한 결과 현재 후계자 내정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판단한다. 음, 국정원은 이제 김주애가 이천십삼 년생, 그러니까 열세 살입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생 오빠가 있답니다. 이천십 년생이면 열여섯 살. 그리고 이천십칠 년생 동생, 이천십칠 년생이면 아홉 살. 그러니까 열여섯 살, 열세 살, 아홉 살, 세 살 터울, 네 살 터울, 이렇게 삼남매가 있다. 그런데 가운데에 있는 김주애가 후계자로 내정 상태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는데, 아무튼 그 오빠와 동생의 존재가 공식 확인된 적은 없습니다. 최근에는 오빠가 존재할 가능성을 높게 판단하고 있다. 뭐 이런 말도 들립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재판 소원제, 사심제에 대해서 국민에게 엄청난 피해가 있을 것이다. 어제 출근길에 기자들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법사위를 통과한 것에 대해서 국회를 계속 설득해 나가겠다. 사법개혁안은 그 결과가 국민들에게 엄청난 피해가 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 대법원이 국회와 함께 협의하고 설득해 나가겠다. 더 이상 막을 방법이 없는 게 아닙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직 최종 종결이 아닙니다. 그 사이에 대법원이 또 의견을 모아서 전달하고 협의하겠습니다. 네, 말은 점잖하게 했지만 아무튼 재판 소원 사심제, 이거는 권력자와 부자만을 위한 법이고, 어, 이제 어떤 사건도 상대방이 서로 의견 일치가 안 되면 어, 십 년 이상 끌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이런 거고. 우리나라 헌법 백일 조 이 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법원이 최고법원이다. 그런데 사심제로 가면 헌법재판소가 최고법원? 대법원은 이제 최고법원이 아니네. 이렇게 되어서 이건 위헌이다. 이 법이 발효되는 즉시 이건 위헌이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당의 법사위 무리수에 어제 여야 영수 회담을 포함한 이제 이 청와대 점심자리 헝클어진 협치 정국이다. 이런 일면 톱 기사도 나와 있군요. 어, 국민의힘이 민주당의 행태를 날치기로 규정하고 모든 정치 일정을 보이콧했습니다. 그래서 이통의 이재명 대통령, 그걸 줄여서 이통 이렇게 앞으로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통이 이 국민들한테 보여주려고 했던 토당적 협력 뭐 이러한 이벤트 쇼, 이것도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대미 투자 특위도 첫 회의부터 파행을 겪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 시간 전에 무산된 청와대 회동, 불통정치다. 어, 장동혁 대표가 그동안 요구했던 이제 이통과 회동 이걸 돌연 취소를 했는데, 어제 아침에 국민의힘 최고위원들 신동욱, 그다음에 조광한, 어, 그다음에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최고위원들이 세 사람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예, 사법개혁 이거 강행 처리한 민주당, 더국 혁신당과 합당 과정에서 불거진 당청 갈등 이거 수습하려고 연출극을 벌였는데 들러리 서서는 안 된다. 이게 강하게 저지를 했는데요. 근데 어제 오후에 이제 국민의힘 의원총회가 열렸는데 일부 의원들은 또 장동혁 대표의 그런 결정을 좀 나무라기도 했던 것 같아요. 대통령에게 전달도 안 할 거라면 단식은 왜 했냐. 대통령 면전에서 정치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식탁이라도 엎고 따지고 나왔어야 했다. 이런 말도 있었다고 합니다.
홍익표 청와대 정무수석은 매우 유감스럽다, 부적절하다 그랬고, 정청래 대표는 국민의힘의 작태에 경악한다, 뭐 이런 말도 했습니다. 그러면 장동혁 빼고 대통령하고 정청래는 밥을 먹었냐? 그 만남도 불발됐습니다. 어제 국회 행안, 행안위는 전체회의를 열었는데요. 삼 개 지역의 행정통합, 행정통합특별법, 특례 근거 등을 담은 지방자치법 개정안 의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주, 전남 합치고 대구, 경북 합치고 이 행정통합특별법은 여야가 합의 처리를 했는데, 그래서 각각 텃밭인 호남과 영남 지역 통합에는 찬성했는데 대전, 충남 행정통합특별법은 이제 국민의힘이 반대하고 민주당이 단독으로 강행 처리를 했습니다. 법사위를 거쳐서 이달 말까지 본회의에서 처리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어, 이재명 정부는 헌법 정, 존중 정부 혁신 태스크포스, 그러니까 내란 태스크포스라고 우리가 흔히 불렀던 어, 그곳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어, 그동안에 조사했던 결과를 내놨습니다. 백열 명을 수사 의뢰했는데 그중에 백여덟 명이 군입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을 했던 지상작전 사령관도 포함이 됐습니다. 정부가 십이일 내란에 참여 협조한 혐의로 공무원 팔십구 명을 파면, 정직 등 징계를 하고 팔십이 명에게는 주의 경고 조치를 내리라고 각 부처에 요구했습니다. 징계와 별개로 백열 명에 대해선 수사도 의뢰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대장으로 진급한 주성운 지상작전 사령관도 포함이 됐습니다. 징계 대상자 칠십구 퍼센트, 수사 의뢰된 자 구십팔 퍼센트는 군과 경찰입니다. 조선일보 사설, 여야 회동 초청한 뒤에 중대 법안을 일방 처리했는데 그래갖고 초당 협력이 되겠는가? 오 개월 만에 열릴 예정이었던 대통령과 여야 정당 대표 회동이 한 시간 전에 무산된 것은 민주당의 국회 폭주 때문이었다. 이렇게 못 박아서 비판을 했습니다.
조선일보 사설, 지역 통합법조차 일방 처리를 하다니. 대전 충남 반대했던 주민은 국민이 아니냐. 급하게 추진되면서 정작 지역에서 통합 반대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항구적인 재정과 권한 이양이 없는 법안으로는 행정통합의 본 취지를 살릴 수 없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역에서는 통합 반대 의견이 높다는 여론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야당이 반대하는 상황에서 행정통합 법안마저 일방 처리했다. 충남 대전의 경우 주민 절반 안팎이 야당 지지자인데 이들은 국민 아닙니까? 조선일보 사설, 명령 복종이 생명인 군인들 괴롭히기 그만해야. 정부 태스크포스가 모든 중앙부처 공무원의 내란 가담을 조사한 결과로 백열 명을 수사 의뢰했다. 그런데 백열 명 중 백여덟 명이 군 소속이다. 징계 팔십구 명 중 사십팔 명이 군인이다. 군인에겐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생명과도 같은 규율이다. 전시의 명령에 불복하면 처형될 수도 있다. 그런 군인들이 한밤중에 영문도 모른 채 출동 명령을 받았는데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는가. 계엄 사태로 군은 이미 많이 흔들렸다. 그런 군을 정치적 목적으로 또 흔드는 일은 이제 그만둬야 한다. 정부 태스크포스는 행정기관이 위헌 위법 지시를 걸러내지 못했고 공직자는 관망했다고 지적했다. 지금 정부 여당이 밀어붙이는 법 왜곡죄, 재판 소원법 등은 위헌 소지가 크다. 그렇다면 정부 논리는 이를 적극 거부하지 않은 지금의 공직자도 나중에 처벌 대상이 된다는 것 아니겠는가? 라고 매섭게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